마포구는 매년 방학마다 관내 초등학생을 위한 영어 캠프를 개최해왔는데요. 올 여름방학에도 다양한 영어 체험학습을 경험해 볼 수 있는 영어 캠프를 개최해 참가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.
마포구는 서강대와 함께하는 2017년 여름방학 영어캠프 참가자를 6월 5일부터 6월 20일까지 모집합니다. 마포구는 관내 초등학생들이 저렴한 비용으로 원어민 강사와 함께 다양한 영어 체험 학습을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영어 캠프를 매년 방학마다 개최해왔는데요. 이번 영어 캠프는 7월 24일부터 8월 16일까지 2회차에 거쳐 각각 10일간 운영됩니다. 참가 대상은 마포구에 주소를 둔 초등학교 3에서 6학년생으로 2017년 겨울방학 영어캠프 참가자는 대상에서 제외되며 저소득층 자녀는 무료로 참가할 수 있습니다. 지원 방법은 마포구청 홈페이지 전자민원 창구 통합 온라인 신청란을 통해 신청하면 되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마포구청 교육청소년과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